12월 28일 월요일 제민방송 제민뉴스입니다. 도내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병상과 의료인력 부족 사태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27일 0시를 기준으로 도내 병상 가동률이 70%를 넘어서면서 사태가 본격화할 경우 치료 골든타임을 놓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코로나 한파로 제주 지역 사랑의 온도탑 수은주가 좀처럼 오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해 모금 목표액은 37억 3천만 원으로 제주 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22년 만에 처음으로 모금 목표액을 하향 조정했습니다. 제주 우도 해양도립공원 공원계획에 해중전망대 사업이 포함됐습니다. 하지만 이 사업에 대한 우도 지역 내 찬반 여론이 커지고 있는 데다 경관 및 환경 영향평가 심의 등 인허가 절차도 남아있어 추진 과정에 상당한 진통이 예상됩니다. 제주도 내 코로나19 확진자가 2주 만에 다시 한 자릿수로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재확산 감염 불씨가 도내 곳곳에 남아있어 방역수칙 준수 등 긴장의 끈을 놓아선 안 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은행 업무를 볼 때 10명 이상은 영업장 안에 들어갈 수 없게 됩니다. 전국은행연합회는 은행 영업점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화한다고 27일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정부, 청와대가 제주 4.3 희생자 및 유족에게 국가 배 보상 대신 위자료로 지급하는 방안을 합의한 것을 두고 도민사회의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자칫 또 다른 갈등을 야기할 수 있어 조속한 협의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이상 12월 28일 월요일 제민방송 제민뉴스였습니다.